도시 경관과 부동산 내지는 도시 건축, 재개발 이런 문제가 광주가 이천십오 년 사선 금지 정책, 폐지 정책 이후에 엄청나게 어, 무분별한 어, 개발이 되면서 광주가 도시의 아니, 아파트와 고층 빌딩에 수비되었다, 이런 지적에 대해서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어, 삼십 층 고도 제한과 관련해서는 저는 어, 일률적으로 몇 층 이상이 된다 안 된다 이런 방식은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광주 전체를 어, 광주 도시 디자인 높이 관리 기준이라는 어, 기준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광주 도시 디자인 높이 관리 기준을 만들어서 어, 고층 건축물을 허용하는 구역도 있을 거고 또 관리하는 구역도 있을 거고 경관 보존 구역도 있는, 이렇게 해서 어떤 데는 높이 올라갈 수도 있고 어떤 데는 절대 높이 올라가서는 안 되는 지역도 있는, 그래서 어떤 지금은 일률적으로 삼십 층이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데 이런 방식은 너무 도시를 획일화시킬 수 있다. 그래서 삼십 층 고도 제한 문제는 그런 문제의 방향으로 풀어가 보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상업지역에 지금 상업지역은 높이 올라가면서 주거가 많이 들어오는데, 근데 지금은 상업지역에 주거를 넣으면서 높이 올라가니까 문제거든요. 그래서 높이 올라가는 것은 삼십 층 이상도 나는 올라갈 수 있다. 용적률과 건폐율을 일률적으로 적용하지 않고 탄력적으로 적용해서 높이 올라갈 때는 건폐율을 확보 넓게 해주고 용적률을 줄여주면 높이 올라갑니다. 아무튼 그런 디테일한 문제는 제가 시장이 당선되면 조금 디자인한데, 원칙적으로 저는 일률 매칭 규제가 아니라 광주 전체를 허용지역과 관리지역과 보존지역을 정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그래야지 시민들도 개발 사업자들도 예측 가능성 있게 사업 투자를 하거나 이러겠다.
일률적으로 전체를 묶는 방식보다도 어, 부동산 가격이 어, 비상식적으로 높게 올라간 지역을 중심으로 핀셋 관리 지역으로 어, 묶는, 즉 해제를 대체적으로 하되 특정 지역을 핀셋 해제, 아니 지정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 어쩔까, 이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만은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뭐 확신성 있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추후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지금 광주는 이미 주택 보급률이 엄청나게 에, 넘쳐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삼십 년까지 주택 보급률이 십육만 호가 계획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어등산이다, 전남방직이다, 금호타이어다, 비행장이다 이런 데 빼고, 그런데 계획은 넣지 않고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나, 어, 민간공원 문제를 포함하여, 어, 이 십육만 호가 계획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천삼십 년까지 광주 시민들의 세대 분할 등을 통해서 필요한 세대가 한 칠만 호라고 본다면 이미 구만 호가 오버되고 있다, 넘쳐나고 있다. 그렇게 볼 때 지금 주거를 중심으로 하는 도심개발 방식은 조금 지양해야 되는, 지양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는 생각합니다. 한정지구 같은 경우는 엘에이치가 일방적으로 지정해서 작년 이월에 해제하는 방식으로 하는데 이건 옳지 않다. 이건 법이 그렇게 생겨서 지금, 어, 시가 꼼짝없이 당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저는 동의하지 않겠다. 다시 정부와 협의하겠다.